안녕하세요. 저는 GS건설 디자인팀의 최우진 책임입니다. 강한 색감이 있는 마감재나 이런 것들을 쓰기보다는 좀 눈이 편안해질 수 있게 좀 차분한 톤의 인테리어를 계획했습니다. 조명 설계 같은 경우는 실내 공간을 비추는 직부등을 좀 사용을 최소화하고 간접 조명이라든가 다운라이트 같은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해서 눈이 편안하게 설계를 하였고요. 벽면에 붙이는 마감재 같은 경우도 천연석 느낌이 나는 어떤 타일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벽에 붙어 있는 저런 패널들도 강한 질감이나 색감들을 많이 뺀 형태로 인테리어를 계획했습니다. 최근에는 이제 다이닝 공간에서 식사 활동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어떤 카페 역할도 하기 때문에 큰 창들을 다이닝 공간 주변으로 배치를 해서 채광이라든가 바깥에 있는 풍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다이닝 공간을 계획을 하였습니다. 이 식탁 등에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돼 있어서 다이닝 공간에서 블루투스 스피커를 통해 가지고 그 컨텐츠들을 감상하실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. 예, 요새 이제 중문들을 많이 설치하시고 하는데 중문에 들어가는 유리들도 어떤 안전성을 고려해서 그 접합 유리 같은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그 실내 마감재들 선택하는데도 어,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공간 자체가 커지지 않으면 수납의 효율을 높일 수 있고 사용하기 편리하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주방 하부에 이제 서랍을 많이 배치하게 되면 실제로 같은 체적 안에서 수납할 수 있는 용량들이 좀 늘어납니다. 그리고 서랍으로 당겨내게 되면 안쪽에 있는 물건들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부에 서랍을 많이 배치한다든가 상부에 이제 전동 플랩 같은 시스템들을 적용한다든가 해서 똑같은 공간 안에서도 수납의 효율도 높이고 작업의 편리함도 좀 주는 주방 설계를 반영해 놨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자이룸이라는 것은 어, 저희가 배경이 되는 디자인을 제공해 드림으로 해서 여기에 입주하시는 모든 고객분들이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그대로 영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자이룸이라고 생각합니다.